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저수지를 품은 개방감 뛰어난 특별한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매물은 양쪽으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 진입이 용이하며 사방이 국유지와 맞닿아 독립적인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도심 및 IC 접근성이 뛰어나 옥천군청과 옥천 IC까지 차량으로 약 8분, 대전 IC까지는 약 20분이면 도달할 수 있어 대전으로의 이동도 매우 편리합니다. 본 매물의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5266제곱미터 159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남향 배치가 가능하고 저수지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탁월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특히 풍경이 좋아 전원과 도심의 조화를 고려하는 분들께 적합한 토지입니다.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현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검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부동산 매물 접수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오프닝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옥천 읍내와 가깝고 저수지를 끼고 있는 개방감이 아주 훌륭한 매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입로, 토지 모습까지 현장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토지는 요 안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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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쪽까지 사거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차량 이동이 가능한 사거리의 코너 자리. 그래서 개방감이 뛰어나고요. 어디서든 진입하기도 편리합니다. 옥천 읍내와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육안으로 확인까지 가능한데요. 바로 저쪽에 옥천 읍내의 아파트 단지도 눈에 들어오고 있는데 차량으로 5분 이내면 시내권에 도달할 수가 있고요. 옥천군청과 IC는 차량으로 약 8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전권에서도 멀지 않게 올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산세가 펼쳐져 있는데 이게 장령산 줄기더라고요. 요 안쪽에는 용암사라고 유명한 사찰까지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쪽 방향이 남쪽이고요. 저수지를 바라보는 저쪽 방향이 북쪽입니다. 그래서 남향도 건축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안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계 사진을 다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용 경계 보시고요. 우리 토지는 동서남북으로 국유지를 모두 접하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는 개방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일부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전원생활까지 가능한 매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수지를 따라 산책도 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땅에 서서 바라보니까 확실히 산세도 멋있고 도심지도 가까이 보이고 뭐니뭐니 해도 저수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이 역시 제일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토지의 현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5266제곱미터 1593평이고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등으로 설정되어 있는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에는 개발행위, 그러니까 건축을 통한 개발행위를 하실 때는 여러 가지 제약이 있을 수 있는데요. 농업보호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농업인들은 농가주택을 건축해서 거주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농업인이라면 일정 조건을 갖추고 있으셔야 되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유선으로 상담을 드릴 건데요. 대신 여러분께 아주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작년 11월에 농업보호구역에도 일반인들이 단독주택을 건축할 수 있게 법을 개정하는 게 어떠냐는 정부의 방침이 나왔습니다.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2025년 상반기에 개정을 통해서 일반인의 단독 건축이 가능하도록 시행령을 개정하겠다, 이렇게 발표가 났는데요. 이 부분은 농업인이 아닌 우리 같은 일반인에게는 분명히 희소식입니다. 그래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해당 토지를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토지 평수가 1593평으로 작지 않은 면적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뭐 분할해라 이런 뜻은 아니고요. 가족분들이 함께 모여서 농사를 짓고 주말 농장처럼 쓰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방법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로가에서 지금 나와서 진입하고 있는 요쪽은 전체 국유지입니다. 도로고요. 제가 가리키는 여기에서부터 우리 땅이 요 자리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토지를 다 하나씩 밟아서 여러분께 <laughs> 설명을 드리면 너무 좋지만 면적이 워낙 넓고요. 제가 바라보는 시점에서도 토지 전체의 모습을 다 비춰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좌측 상단에 매물번호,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